임차인이 대항력을 갖출 당시에 저당권, 가압류, 가등기 등의 설정이 없어서 임차인의 권리가 말소 기준 권리보다 선순위라면 낙찰자에게 대항력이 있습니다. 우선 변제권은 환산보증금 이내, 서울시는 9억 원, 수도권 과밀억제권은 6억 9천만 원, 그 기타 지역은 점점 금액이 줄어드는데요. 요 환산보증금 이내에 합니다. 우선 변제권은. 그리고 대항력은 환산보증금을 초과해도 가능합니다. 자, 환산보증금 기준으로 소액보증금이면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오비 부동산중개 실전 상가 강사 김의섭입니다. 오늘은 대표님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상가임대차보호법을 완전히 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가임대차보호법 적용 대상이 되는 건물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사업자 등록이 없으면 상임법 보호를 받을 수 없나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상임법 2조 1항에 따르면 이 법은 사업자 등록의 대상이 되는 건물의 임대차에 대하여 적용한다로 되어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의 대상이 아닌 건물의 임대차는 상임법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유치원, 어린이집, 교회, 요양원입니다. 이들은 사업자 등록 대상이 아니고 고유번호증을 발급하는 경우입니다. 그 외에 사업자 등록 대상이 되는 건물인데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으면 상임법이 적용이 되긴 하지만 제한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세 가지가 적용받을 수 있는데요. 총 10년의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두 번째, 권리금 회수기회 보장을 받습니다. 세 번째로 임대료 증액 상한 요율을 받습니다. 마찬가지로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임대차의 경우에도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대항력이 생기려면 건물의 인도와 사업자 등록 신청 다음 날로 바로 대항력이 생깁니다. 우선 변제권은 대항력, 그러니까 건물의 인도와 사업자 등록, 그리고 세무서에 가서 확정일자를 받으면 우선 변제권까지 생깁니다. 2번, 확정일자를 받으면 보증금이 안전한지, 확정일자만 받으면 보증금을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지 그런 질문인데요. 임차인이 건물의 인도와 사업자 등록 및 확정일자를 받으면 우선 변제권이 생깁니다. 임차인은 우선 변제권이 있을 때 상가 건물이 경매 또는 공매되는 경우에 상가 건물의 환가 대금에서 후순위 권리자나 그 밖의 채권보다 우선하여 보증금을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매 환가 대금보다 선순위 권리금액이 클 경우에는 보증금의 일부 또는 전액을 반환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건물의 인도와 사업자 등록을 하면 그 다음 날부터 제3자에 대하여 대항력이 생깁니다. 상가 건물주가 바뀌어도 임차인은 임대차 관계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이 대항력을 갖출 당시에 저당권, 가압류, 가등기 등의 설정이 없어서 임차인의 권리가 말소 기준 권리보다 선순위라면 낙찰자에게 대항력이 있습니다.
우선 변제권은 환산보증금 이내, 서울시는 9억 원, 수도권 과밀억제권은 6억 9천만 원, 그 기타 지역은 점점 금액이 줄어드는데요. 요 환산보증금 이내야 합니다. 우선 변제권은. 그리고 대항력은 환산보증금을 초과해도 가능합니다. 자, 환산보증금 기준으로 소액보증금이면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시에서 2019년 4월 2일 이후에 근저당이 설정된 물건이라면 환산보증금이 6,500만 원이면 2,200만 원을 최우선 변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6,500만 원이 어떤 거냐면 보증금이 1,500만 원이고 월세가 50만 원. 자, 이 환산보증금은 월세 곱하기 100 더하기 보증금이죠. 그래서 월세 50만 원 곱하기 100 하면 5천만 원이죠. 그러면 보증금 더하면 6,500만 원. 딱 요 금액까지가 바로 환산보증금 6,500만 원, 이런 소액보증금이고요. 이 소액보증금이라면 2,200만 원을 최우선 변제 받을 수 있습니다. 2,200만 원을 받는다는 게 아니라 내 보증금이 1,500만 원이잖아요. 그럼 내 보증금 1,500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경매 낙찰가의 2분의 1 범위 내에서 선순위 근저당보다 앞서서 2,200만 원까지 우선하여 변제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전차인도 상가임대차보호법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까? 자, 임대인의 동의를 얻은 전차인이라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권리금 회수 기회는 받지 못합니다. 임대인의 동의를 얻냐 얻지 않냐라는 것이 중요하죠. 임대인의 동의를 얻었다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고, 하지만 그래도 권리금 회수 기회는 보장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럼 임대인의 동의를 얻지 못한 무단 전차인이라면 아예 그냥 임대차 계약 해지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권리를 보장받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무단 전차인이니까요. 그래서 전대차를 할 경우에는 반드시 임대인의 동의를 얻도록 해야 됩니다. 다음 네 번째, 공장이나 창고도 상가임대차보호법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까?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경우입니다. 공장이나 창고는 주택은 아닌데 그럼 이건 상가인가? 그래서 상가임대차보호법 적용을 받을 수 있나? 라고 질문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상임법 제2조 1항에 비춰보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 상가건물 임대차는 사업자 등록 대상이 되는 건물로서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임대차를 말합니다. 상임법 적용 여부는 공부상 표시가 아닌 건물의 현황, 용도에 비추어 영업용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 실질적으로 판단하여야 합니다. 단순히 상품의 보관, 제조, 가공 등 사실 행위로만 이뤄지는 공장 창고 등은 상임법 적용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해당 창고에서 판매품 일부를 가공하거나 고객 유치 활동에 활용한다면 영업활동으로 기반으로 하는 활용하는 상행위가 이루어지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적용 대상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창고야. 물건을 보관만 하고 있어. 그거는 상가 임대차 보호법 대상이 아닙니다. 공장인데 이 공장에서 물건을 제조 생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온라인 판매라든가 여기서 어떤 영업 활동을 하는 기반이 된다라고 한다면, 조금이라도 한다면 그런 이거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대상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집중호우로 인한 침수, 임대인에게 배상 요구 가능한지 사례를 볼게요. 이불 가게를 임대차에 영업 중인데 여름에 집중호우로 침수 피해를 입어 보름간 영업을 못하였습니다. 재고와 시설물 손실에 대해 임대인에게 청구가 가능한가요? 굉장히 좀 딱한 사례인데요. 이러한 천재지변의 경우 임대인에게 청구는 어렵습니다. 천재지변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경우 전기 등 기본 시설물은 임대인이 수선해 주어야 하나 임차인이 설치한 시설물은 임차인이 부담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해당 임대차 계약의 목적대로 임차 목적물을 사용 수익할 수 없는 기간 동안에는 임대료 일부를 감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재지변의 경우는 임대인이 뭐 최소한의 시설에 대한 책임만 지는 것이지 그 나머지 뭐 재고나 뭐 그런 임대인이 한 인테리어에 대한 책임은 임차인이 한 시설물은 임차인이 책임이라고 봐야 합니다. 자, 다음 여섯 번째, 신축 상가 건물에 임차인이 불법 증축하면 누구 책임인가요? 사례를 보면 상가 3칸의 공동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는 상가인데요. 상가 한 칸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 그 상가 한 칸의 임차인이 내부가 아닌 외부에 화장실을 설치하고 싶다라고 해서 설치해서 임대인이 허락했습니다. 자, 문제가 발생한다면 철거 등 법적 책임은 임차인이 진다고 구두로 합의를 했습니다. 만약에 이행 강제금이 나오거나 철거 명령이 떨어진다면 임대인은 어떻게 조치를 해야 하는지요? 임대인과 구두 합의를 했죠. 상가 설치를 하고 싶다, 임차인이 하고 싶다고 했고 문제가 생기면 임차인이 책임진다고 했는데요. 자, 임차인이 계약 체결 당시에는 아무 말이 없다가 입점 후 일방적으로 위반 건축물을 설치했다면 이로 인해 발생한 문제는 당연히 임차인 책임입니다. 그런데 그리고 철거 요구를 거절한다. 그러면 계약 해지 사유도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임대차 계약 체결 시에 지금은 미리 얘기를 한 거죠. 임차인이 위반 건축물을 설치하겠다고 미리 말하고 임대인도 이에 동의했다면 나중에 문제가 발생해도 계약을 중도 해지하거나 만기 시 임차인의 갱신 요구를 거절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구청에서 해당 상가의 철거 명령 및 과태료 등이 부과된다면 약정한 바대로 임차인은 위반 건축물을 철거하고 과태료도 부담해야 합니다. 한편 임대인은 임차인이 구두 약속을 부인할 경우를 대비해 임차인과 위반 건축물과 관련한 책임에 대해 서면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경우는 구두로만 합의를 했는데요. 나중에 문제를 대비해서 임대인 입장에서는 서면으로 확인받아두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자, 이와 관련된 6-1번 사례를 보면요. 무단 증축을 모르고 입점하고 철거 명령을 받았는데 누구 책임인가요? 자, 사례를 보면 권리금을 주고 식당을 인수했는데 전 임차인 시공한 주방 한쪽에 불법 증축으로 인해 구청에서 시정명령을 했습니다. 이 식당을 인수하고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 임대인과 전 임차인은 전혀 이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권리금을 주고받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죠. 그 관계에서 전 임차인이나 임대인이 이 식당의 그 주방에 불법 증축한 부분이 이게 혹시 불법 증축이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제 이 사례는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임대차 계약에 있어서 불법 건축 부분은 임대차 목적물의 사용 수익에 직접 관련되는 중요 사항이기 때문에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그 불법 증축 부분 현황이나 향후 철거 대상 여부 등을 고지할 의무가 있습니다. 전 임차인이 불법 건축물에 대한 설명 없이 권리금을 수수하고 임대인이 이에 대한 고지 없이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면 임차인으로서는 전 임차인과 임대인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한편 임대인은 건축물의 위법 상태를 시정할 시정명령 이행 및 철거 의무 등 공법상 책임을 부담합니다. 그래서 임대인은 이것이 불법이다, 불법 증축이다 라는 것을 안다면 반드시 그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여기는 불법 증축 부분이고 이 불법 증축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